그러면 수업을 한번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. 밑에 아이콘을 보면 화면 공유 버튼이 있습니다. 화면 공유 버튼을 누르면 화이트보드 그리고 그 밖에 내가 열어놓은 창들이 있습니다. 화이트보드를 이용해서 판서를 한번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. 이 시간에는 진분수, 분모와 같은 분수의 덧셈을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이는 사분의 삼. 네, 이렇게 판서 기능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디지털 교과서를 한번 수업에 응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디지털 교과서를 불러와서 공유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디지털 교과서 화면이 나옵니다.
아, 뜨거워. 왜 숟가락의 손잡이가 뜨거워졌지?
네, 다시 학습창으로 가려면 공유 중지 버튼 누르면 다시 화면으로 나옵니다.